이게 그 당시의 여권이네요, 여권. 아,
Sí, todo es, ¿cómo te llamas ahora?
es español, todo son
¿Cómo te llamas? Ahora me llamo Kim Pak José.
김박 호세, solo 김박 호세, no hay nombre coreano.
Entonces, ahorita vienen de Corea y nos preguntan, ¿cuál era su nombre coreano?
음. 지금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 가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쯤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도상에 보면 이 위치가 맞아요. 이 녹색이고, 그리고 저쪽에 계신 분이 여기가 맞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무런 표시가 없네요. 아, 역시 잠겨 있네요. 저희가 사실 내일 올 거였는데, 어, 잠겨 있다는 얘기를 여러 곳에서 들었기 때문에 확률을 조금이라도 좀 높이려고 어차피 내일 오지만 오늘 한번 와보자. 아, 그러면 혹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왔는데 잠겨 있네요. 기다린 보람이 있네. <laughs> 그래도 시원한 차 안에서 기다리는 게 제일 나았네. 이 근처에 그 뭐 시원한 커피숍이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딜 갈까 하다 그냥 에어컨 켜놓고 차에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연락이 왔네요. 문 열었다고 이제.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한국 이민사 박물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멕시코나 메리다시에서 운영하는 이런 게 아니고 한인분들이 그 예전에 한인 후손들이죠. 한인분들이 처음에 멕시코에 와서 자리를 잡고 어느 정도 좀 기반이 잡힌 다음에 이제 조직이 생겼죠. 그래서 그 지방회라는, 메리다 지방회라는 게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그 한인 조직이 생기고, 그리고 한인회, 말하자면 한인회죠. 한인회 사무실로 쓰다가, 아, 지금은 뭐 이제 그런 명맥이 다 없어지고, 지금은 그 한인 후손들이 이제 뭐 거의 뭐 한인의 모습, 얼굴 모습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런데, 그때 활, 그 사무실로 쓰던 곳을 지금 한인 이민사 박물관으로 개조해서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픈하는 시간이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시간 딱딱 맞춰서 문을 열거나 <laughs> 그러진 않아요. 저는 없던 팻말이 있네요. Abierto, 오픈, 열린, 이렇게. 아,
Aquí es, en español es Susano García porque lo cambiaron. Pero ese es nombre de mi abuelo Kim Subo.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김수봉. 아. 지금 저 한국에 초대받아가지고 가셨을 때, 인천에 있는 이민사 박물관에 초대받아 가셨을 때 거기서 그냥 굉장히 바삐 빨리빨리 이렇게 다니셨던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Ese cuando fuimos a Corea, como era una semana nada más, entonces vamos a ensayo de conferencia, vamos a un museo, a Seúl.
예. 아, 예. 음.
Aqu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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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quí.
제 동구청에서 만불을 줘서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 페인트 칠도 바깥에 페인트 칠도 다시 하고 집기를 구입하고, 이게 그때 한인들이 타고 오셨던 일포도의 사진이네요. 이야. 그리고 이거는 이게 그 당시의 여권이네요. 여권. 한인들, 조선인들이 도착했을 때 이 지역 신문에 났던 기사네. 이렇게 도착했다고. 이야.
Kim José Andrés, ¿está bien?
김호세 안드레스, sí, sí, sí. Estatura 키가 백육, 일 점 육이 미터, 에, pelo, 뭐, 검은색 머리카락, ojo는 눈 색깔.
Sí. Uh-huh,
예.
Aquí, mire, ¿qué pasó? Que les ponían Kim Pak José.
예.
Y nació en Corea, es coreano, nacido en mil ochocientos setenta y seis.
날씨. 음, 음, 음.
Pero le voy a decir cuál es el problema que nosotros tenemos. Cuando los, les ponían aquí su nombre español, no hay un lugar donde diga cómo se llamaba en coreano.
음. Aquí no hay.
No hay.
Ah,
Si todo es, ¿cómo te llamas ahora?
es español. Todos son
¿Cómo te llamas? Ahora me llamo Kim Pak José.
김박 호세, solo 김박 호세, no hay nombre coreano.
Entonces, ahorita vienen de Corea y nos preguntan, ¿cuál era su nombre coreano?
음, 회갑잔치 사진이라고 하네요. 저 당시에는 뭐 회갑이 큰 거였으니까, 그지? 요렇게 독립금을, 독립자금을 지원하기 위한 돈을 걷었던 그런 기록이네요. 야, 먹고 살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독립자금을 모아서 돈을
Descendiente de Líbano. Entonces,
야, 이게 어제 우리가 갔던 야코스포일 그 농장 아시엔다에서 결혼시켰는, 여기 보면 이렇게 결혼식을 했다는데 운이 좋은 분이네. 저렇게 한국 여자랑 결혼할 수 있었던 게. 여, 여자가 굉장히 적었을 텐데. 이야, 이게 대충 백 년 전의 성경책인 것 같은데요. 이거 해석이 필요해요. 그들이 읽을 수가 없네. 이야.
완전함을 원함.
이야, 애니깽. 이게 영화로 나왔던 누구지? 장미희야, 장미희.
그런
장미희가 나오는 애니깽 영화도 있었네. 그렇게 힘들게 사시면서도 한국에 뭐 독립 자금을 보내기도 하고 한인 그 모임을 꾸려나가고 뭐 이러셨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셨던 모습을 보면 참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대한민국을 떠나지 않고 이렇게 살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미안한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나와 있는 분들한테 아쉬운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야, 정말 메리다가 좋은 것 중에 하나. 차를 세 시간이나 세워놨는데 주차요금이 이천 원이에요. 그것도 이렇게 그늘에 잘 세워놨는데 말이죠. <laughs> 야, 이 삼십오 도의 폭염이 아주 그냥 느껴지네요. 온몸으로. 와, 여기가 아마 전당포일 거야.
지금은 전당포로
아, 하이에 칠십이, 칠십이 번가예요. 제물포 거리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라시아스. 이 자리가 옛날에 술집이었대. 술집이어가지고 그 뭐 조선 사람들이 일 끝나고 저녁 때 대포 한잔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뭐 술도 마시고 울기도 하고 그 떠나온 제물포를 그리워하면서 울기도 하고, 그래서 술집 주인이 아예 그냥 가게 술집 이름을 제물포라고 바꿨어요.
생각해봐. 그 시절에 와서 한국에 갈 수는 없고, 우리 다니면서 많이 봤잖아. 한국을 떠나서 못 돌아가는 사람들. 저 때에는 뭐 단체로 와서 완전히 노예처럼 지냈으니까 얼마나 슬퍼하고, 또 그걸 달래기, 시름을 달래기 위해서 대포 한잔 하고, 또 대포 한잔 하면 눈물도 나고, 어, 그랬던 장소죠. 여기가 바로. 바로 백이십 년 전에 그랬던 자리죠.
역사가 담긴 거리야.
아, 제물포. 제가 고향이 인천이에요. 인천이 옛날 이름이 제물포잖아요. 저한테 조금 더 특별합니다. 그래서.